예, 안녕하세요. 음, 광명역 광장부동산 대표 이병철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유씨씨 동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는 게 이제 처음인데요. 음, 자, 그동안 이제 블로그 기반의 그 텍스트를 위주로 해서 정보를 그 제공해 드렸었는데요. 앞으로는 이제 동영상을 적극 좀 활용해서 정보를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태까지 항상 어, 어떤 프로젝트든 처음에 이제 생각했던 것보다 실제 작업에 들어가면 어, 그 배 이상 그 어려웠었거든요. 유씨씨 제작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일단 각종 여러 가지 장비를 다룰 수 있어야 되고 어, 여러 가지 툴들을 또 다뤄야 되니까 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어떤 주객이 전도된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자, 제가 이제 공인중개사인지 어, 방송 프로듀서인지 어, 개발자인지 구분이 이제 모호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도 이제 많은 분들에게 좀 더 쉽고 생동감 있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제가 좀 힘들더라도 앞으로 유씨씨 제작에 어, 좀 많은 비중을 두려고 합니다. 자, 앞으로 많은 그 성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소개해드릴 내용은 광명역 그 트리플 타워입니다. 자, 광명역 트리플 타워는 올 십일월에 입주 예정인 근린생활시설과 오피스텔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지상 삼 층까지는 상가고요. 지상 사 층부터 십구 층까지는 오피스텔입니다. 자, 그럼 이제 그 광명역 트리플 타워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트코나 아울렛 그 많이 애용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이제 요게 이제 그 요 자리가 이제 코스트코 자리고요. 여기가 이제 아울렛 자리죠. 예. 사거리를 중심으로 이렇게 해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자리고요. 자, 그리고 요 자리가 우리 광명역 트리플 타워 자리입니다. 요 자리가 트리플 타워 자리고요. 자, 트리플 타워 어, 대각선 사거리 건너편에 어, 국제 디자인 클러스터가 이제 들어올 예정입니다. 국제 디자인 클러스터는 역세권에서 가장 큰 그 지식산업센터가 되겠고요. 아마 이제 곧 분양을 시작할 것 같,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지식산업센터 지아이디씨 그 뒤쪽으로는요, 어, 중앙대학병원이 자리를 잡고 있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예정인데요. 자, 그리고 중앙대학병원 옆쪽으로는 어, 우리 의료복합 클러스터인 M클러스터, 여기도 이제 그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예, 지식산업센터가 이제 들어올 예정이고요.
자, 사거리에 이렇게 빽빽하게 어 업무 시설과 쇼핑 시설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번 그 현장 사진으로 한번 볼까요? 보겠습니다. 자, 이게 인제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view인데요. 자, 이렇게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게 그 광명역 트리플 타워죠. 자, 트리플 타워 건너편으로 자, 요게 인제 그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돌아가면 여기 지금 이제 펜스가 이렇게 쳐 있는데요. 여기가 인제 그 광명역 국제 디자인 클러스터 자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조금 돌아가 조금 더 돌아가면 어 우리가 또 잘 알고 있는 이제 코스트코 어 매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돌려보면 자, 우리 인제 트리플 타워가 다시 인제 보이네요. 자, 이 사거리가 인제 광명역의 인제 중심 사거리라고 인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제 굉장히 이제 주목해야 할 자리입니다. 그래서 인제 뭐 이쪽 그 상업시설에는 커피숍이라든가 프랜 인제 일군 프랜차이즈들, 그다음에 뭐 패스트푸드들 이런 것들이 들어오기에 아주 인제 적당한 자리고요. 자, 그리고 인제 음 보시면 음 주변에 있는 인제 코스트코와 아울렛, 어 이케아 손님들을 어 유인할 수 있는 아주 유리한 입 그 위치에 인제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인제 코스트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쇼핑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특별하게 푸드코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제 이쪽에 요식업을 하시게 되면 어 이쪽 코스트코 손님들을 어 유인해 낼 수 있는 유리한 자리가 인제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인제 유동인구가 많은 인제 사거리 인제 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제 그 노출이 이제 그 잘 되는 쪽으로는 어 안테나 샵이 들어와도 어 괜찮을 자리가 아닐까 인제 생각을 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제 그 창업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기존의 사업장을 인제 한번 옮기고 싶어 하는 분들은 어 요쪽 자리를 한번 주목해서 관심 깊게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상가 뭐 임차를 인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입주가 인제 십일월 초니까 어 지금부터 어 미리미리 이제 그 컨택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오피스텔 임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직 쪼끔 시간이 있으니까 한 시월 어 초 정도 되시면 아마 그 컨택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인제 투자 어 이제 상가 투자나 어 임대 사업 하실 분들은 아직 그 잔여 물량이 좀 남아 있습니다. 고런 것들이 있으니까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연락해 주시면 어 또 자세하게 또 제가 상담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동영상으로 촬영한 화면인데요. 어, 트리플 타워의 동편이 되겠습니다. 그 코스트코를 바라보고 있는 그 방면이죠. 방향이죠. 음. 자, 보시면은 이렇게 상가가 이제 그 층고가 이제 굉장히 높고요. 그다음에 그 외관이 굉장히 고풍스럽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주 출입구 있는 쪽이거든요. 아, 지금 포커스가 조금 흐려졌는데 어, 촬영 기술이 아직은 좀 그 미숙합니다. 예. 자, 롯데 프리미어 아울렛이 보이죠? 예. 자, 디자인 클러스터가 들어올 자리고요. 자, 이렇게 이제 횡단보도 바로 앞에 있는 횡단보도를 건너면 이제 코스트코 매장을 이제 이용하실 수가 있죠. 오피스텔 거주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편리하겠죠. 자, 출입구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제 보이시는, 보이는 게, 어, 에스컬레이터예요. 자, 유일하게 이제 그 에스컬레이터를 이용을 해서, 어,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이제 건물입니다. 아직까지는. 네. 이렇게 에스컬레이터를 이용을 해서 주 출입구로 이제 올라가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오피스텔의 그 평면도를 좀 보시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십오 타입 평면도죠. 음, 이십오 타입 같은 경우에는 평수로 환산하면 약 칠 점 오 평 정도 됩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뭐 원룸이야 이제 다 비슷하긴 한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옆으로 보면 이제 수납 공간들이 있는데 굉장히 수납 공간은 잘 짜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책상으로 이제 쓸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음, 자, 화장실도 어, 굉장히 이제 깨끗해 보이고요. 깔끔해 보이고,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거는 여기 이제 또 이제 수납 공간이 하나 들어와 있네요. 수납 공간이 들어와 있고, 자, 요 부분은 좀 비어 있는 공간 같은데 요거는 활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여기는 잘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요 옆에도 아마 수납 공간으로 좀 보이고요. 네. 자, 이십오 타입은 뭐 에이 원, A, B 이렇게 또 세 가지 타입으로 또 나눠져 있고요. 예. 자, 요번에는 이십육, 이십칠 타입이죠. 이십육, 이십칠은 뭐 평수로 환산하면 칠 점 팔, 팔 점 이 평 정도 되겠네요. 음. 자, 구조는 거의 유사하고 이제 좀 사이즈가 이제 좀 더 큰 거죠.
자, 이십칠 타입도 A부터 뭐 D까지 이렇게 나눠집니다. 어, 이십칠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 점 이 평 정도 되는데, 자, 일단 그림으로 봤을 때는 어, 거실 부분이 꽤 이제 넓어 보입니다. 아, 그리고 타입이 참 많죠. 네. 자, 이십칠 타입에 또 G 타입까지 있네요. 자, 이십팔, 이십구 타입. 이십팔, 이십구는 뭐 팔 점 오, 팔 점 칠 평 정도 되겠죠? 자, 이제 삼십일 타입. 삼십일 타입은 이제 구 점 사 평 정도 됩니다. 음, 좀 넓어 보이네요. 자, 그리고 이제 구, 삼십일 타입은 이제 끝까지 이제 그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지는 않네요. 이쪽에 이제 공간이 좀 남아 있네요. 자, 이쪽 공간을 뭐로 좀 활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삼십삼 타입은 이제 열 평짜리죠. 자, 사십일 타입부터는 이제 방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군요. 자, 사십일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열두 평 정도 된, 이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 점 오 룸으로 보시면 되겠죠. 음, 자, 여기 이제 방에 그 드레스룸이 있네요. 드레스룸이 있고 주방, 주방에 이제 식탁이 이렇게 있고요. 네, 화장실이 있고요. 음, 구조는 괜찮아 보이네, 보이네요. 자, 다음은 오십삼, 오십사, 육십오 타입인데요. 한 열여섯 평 정도 되는 거죠. 음, 자, 안방에 드레스룸, 음, 팬트리 같은 공간이죠. 예. 이게 이제 붙어 있고요. 자, 훨씬 넓어 보이네요. 넓어 보이고 방이 두 개네요. 투룸이네요. 투룸. 투룸이고 거실 하나고, 자, 그다음에 주방에, 어, 식탁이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네요. 자, 이제 여기부터는 이제 그 일 층 상가 이제 평면도네요. 자, 상가 평면도고요. 어, 요쪽이 이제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쪽이 되겠고요. 요 밑에 쪽이, 어, 코스트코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상가들이 이렇게 이제 실들이 구성이 돼 있고요. 자, 상가는 이 층도 상가죠. 이 층 상가들 이렇게 이제 구성이 돼 있고요.
자, 삼 층까지 이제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 층은 뭐 이제 병원 같은 것들이 이제 많이 들어오면 괜찮겠죠. 음, 자, 상가 뭐 임차하실 분들이나 그다음에 투자하실 분들, 어, 잔여 물량, 물량도 나와 있고 그다음에 매매 물량도 이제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연락해 주시면은 이제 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십일월에 입주를 기다리고 있는 어, 광명역 트리플 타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어, 조금이라도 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자, 광명 역세권은 새로운 에너지가 넘쳐나는 지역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고 있는 곳이고요. 그래서 그 끝을 어, 어느 누구도 예단하기 힘든 곳이 아닌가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더 관심을 가져야 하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음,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